열왕기상 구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한 후에 에, 뭐 팔 장에서 기도도 하고 설교도 하고 성전 봉헌식도 하고 이렇게 다 끝마쳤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내용이 구 장의 말씀입니다. 뒤에는 이제 솔로몬이 한 일들을 또 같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에, 이 솔로몬이 앞서서 이제 성전 건축 한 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 팔 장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팔 장의 핵심이었는데, 그 기도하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머물러 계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앞으로도 계속 들어주세요. 이, 이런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예. 근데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데 솔로몬이 기도한 것보다도 더 넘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것이죠. 이미 솔로몬이 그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 드린 후에 하나님 나타나셔서 네가 무엇을 줄고 구하라 이렇게 기뻐하시면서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 외에도 하나님께서 부귀와 영광, 장수 이런 것을 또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한 것보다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심에 틀림이 없죠. 그런데 지금 이제 두 번째 또 하나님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제는 성전 건축을 완공한 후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응답을 해주시는데 그 응답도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보다 더 넘치도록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데요. 솔로몬의 기도 내용을 우리가 앞서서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음, 특별히 구 장, 팔 장의 솔로몬의 기도 부분 중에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머물러, 머물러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죠. 이십구 절 앞부분에 팔 장 이십구 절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그러니까 여기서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은 주님의 눈이 이 성전을 지켜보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지 않습니까? 항상 이곳을 주목하소서. 그리고 뭐 복음성가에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를 주목하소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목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까? 여기 삼 절에 응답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 기도와 내가 내
예, 솔로몬은 눈을 주십시오. 어, 눈길을 좀 보, 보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야, 내가 눈길만 너에게 보내겠니? 모두 주시겠다고 하십니까? 내 마음까지도 주겠다. 이 얼마나 넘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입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예, 그냥 우리가 눈길만 마주쳐도 조, 좋은 사람 보면 좋은데 마음까지도 준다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쳐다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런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더욱더 감사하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것은 내가 이렇게 너를 엄청나게 사랑하는데 너도 나를 사랑해야 되지 않겠니 하는 말씀인 것이지요. 내 큰 사랑에 대해서 좀 반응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하니까 너도 나를 사랑하라 하면서 내 말 잘 듣고 딴 신 섬기지 말고 나만 잘 섬겨라 하는 말씀 지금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 엄중히 내가 이런 벌을 내린다 하는 경고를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순종하고 법도를 잘 지키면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되지만 육 절부터 이어지는 건 무엇입니까? 그렇게 안 하면 이 성전조차도 없애버리고 너희들을 이 땅에서조차도 쫓아내버릴 것이다 하는 엄청난 경고의 말씀이 같이 또 병행하고 있다는 것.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그러잖아요. 사랑을 아무리 주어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 반응할 줄 모르는 사람들 보면 인간들끼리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막 싫죠. 하나님도 그러신 것입니다. 사실은 무한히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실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죠. 그 사랑을 하나님도 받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는데도 깨닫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섬기기는커녕 다른 세상 것을 자꾸 쫓아 세상 것을 차지하려고 애를 쓰고 살아간다면 하나님 마음에 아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목하시고 더 큰 사랑을 또 베풀어 주는 것이, 주시는 것이죠. 네가 나를 존귀 여기느냐? 나도 너를 존귀 여기노라. 네가 나를 멸시하느냐? 나도 너를 멸시한다. 이런 말씀이 또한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자 하는 그런 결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구 장부터 이제 서서히 솔로몬이 그 큰 사랑을 받고 교만해져서 결국 하나님을 자꾸 떠나고 다른 것을 추구하는 모습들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정적으로는 십일 장에 그렇게 나타나지만 이 구 장에서도 그러한 일면들을 우리가 또 찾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앞에 기브온 산당에 나타나셔서 응답하실 때와 지금 응답하실 때의 차이점은 지금은 경고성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앞서서는 그런 것은 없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인 축복의 말씀만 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담고 계시는 이유는 솔로몬이 이미 마음이 좀 그렇게 되어가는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야, 선즉 넘어질까 조심해야 돼 하고 사랑의 경고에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참 정말 잘 나가서 하나님 사랑 너무 받아서 교만해질 수가 있다는 것이. 그럴 때 하나님이 때로는 경고의 말씀을 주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잘 듣고 그래 돌이켜야지, 선즉 넘어지, 넘어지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쪽으로 나간다면 튼튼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지만 그때 놓치고 교만하면 솔로몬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솔로몬이 오늘 이 구 장에서 뭐 훌륭한 점도 많죠. 그러니까 다 일방적으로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솔로몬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끝부분에 보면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이게 해마다 왕이 직접 세 번씩이나 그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어, 꼬박꼬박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잘 섬기고 있는 것에 틀림없는데, 그러나 조짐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부귀와 영화를 너무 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여기에 특별히 뭘 했냐면, 뭐 외곽도 이제 수비대도 조직하고 막 이런 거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에 마음이 이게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해야 된다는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옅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두고 마병을 많이 두고 군사를 많이 두면 괜찮겠지 하는 거기에 더 의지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십구 절이 이제 그런 모습이 들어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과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특히 병거성, 마병의 성들 이런 것을 너무 많이 지금 확보하고 거기에 지금 안주하고 있다는 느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만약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왕을 세우면 주의할 일이 있다고 할 때 이걸 주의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십칠 장을 한번 보시죠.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중에 하나님께서 한번 우리가 읽어보시죠. 특별히 십육 절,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것은 가나안 땅에 가서 너희들이 왕을 세우면 그 왕은 이러해야 된다 하고 왕의 덕목을 말씀하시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십칠 절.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왕은 그래야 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은 지금 반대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병을 많이 두고 있죠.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면에서 그 지금 아내를, 바로의 딸을 아내로 삼아서 그 딸을 위해서 궁전을 건축해주고 뭐 지금 그런 얘기도 간간히 나오고 있죠. 그게 이제 하나의 단초가 돼서 십일 장에 가면 이방의 여러 여인들을 아내를 많이 두죠. 많이 두고 그들에게 미혹되고 마는 것이죠. 지금 정확하게 이 솔로몬이 죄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여기에 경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와 같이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내용인데 솔로몬이 지금 그 길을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물론 부귀와 영화를 주셨지만 우리가 그 부귀와 영화가 하나님 주신 것임을 알고 선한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을 해야지 자기의 치부, 은금을 많이 쌓아두고 아내 많이 두고 병마 많이 두고 거기에 탐닉하고 거기에 빠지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요약을 한다면 가장 기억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이 우리를 엄청나게 사랑하시는 것 우리가 안다면 우리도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반응을 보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주님이 나의, 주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서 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이러한 하나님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